말씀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31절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20장 신약성경 184페이지 요한복음 20장 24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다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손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는 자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3월 20일 수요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변증과 성령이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고요. 고난주간이 끝나고 나면 이제 부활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요. 기독교에서 부활을 빼면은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정말 과언이 아니죠. 천주교의 십자가는 여전히 예수님이 못 박혀 있는 상태의 십자가이지만 기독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 또한 상징하는 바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신앙과 종교도 종교를 창시한 자가 부활했다라고 얘기하는 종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무덤을 기념하고 있고 그 무덤을 성지화해서 거기를 가는 것은 성지순례라고 얘기하죠. 모든 종교가 다 그렇습니다만 기독교만 유일하게 빈 무덤입니다. 무덤 의미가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살아계시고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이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인 것이죠. 부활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활을 정확하게 변증하고 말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부활에 대해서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크게 세 가지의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야 이러면서 첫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이 펼친 사기야. 예수님 시체를 숨겨놓고 짠 이렇게 봐라 비어있지 <laughs> 예수님 부활하셨어 라고 사기친 거야. 두 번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기절하셨어. 그리고 차가운 그 무덤에 들어갔을 때 의식이 깨어나서 스스로 두 발로 나왔어. 그랬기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기절했어. 세 번째, 제자들이 그 당시에 집단 최면에 걸렸어. 예수님의 죽음이 너무나 슬펐기 때문에 다들 정신이 혼미하고 정신줄을 소위 놓아서 다 최면에 걸려가지고 예수님이 죽기 전에 십자가에 돌아가기 전에 항상 예수님이 부활할 거야 부활할 거야 라고 했던 그 얘기가 마치 환각, 최면에 걸려가지고 그들은 그렇게 믿은 거야. 이렇게 크게 세 가지를 주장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다 반박할 수 있습니다. 다 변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실 이 집단 최면설은, 제자들 집단 최면설은 너무나 허무맹랑하기 때문에 이건 사실 반박할 여지가 없어요. 왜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약에 집단 최면에 걸렸다면 하나같이 복음서의 기록은 다 달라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 네 개 복음서가 하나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내용과 부활의 내용이 일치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이것은 결코 환각이 아니라 오히려 각성한 상태에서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두 가지의 이 내용들을 변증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것은 제자들이 벌인 사기다. 이런 설이 나온 것은 유대 당국에서 무덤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게 되는 것이죠. 무덤을 지켰던 파수꾼들이 잠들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시체를 가지고 나올 수 있었고, 그리고 짠! 봐라, 예수님 빈 무덤이지 않느냐? 부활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다. 근데 이것은 당시를 모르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이 무덤의 앞을 막고 있는, 그 당시에는 굴을 파서 무덤을 만들었는데 그 굴의 앞에 입구에 돌을 놓게 됩니다. 입구의 문처럼. 근데 이 돌이 거의 1톤 가까이 되는 무게였던 것이죠. 제자들이 만약에 밤에 그 돌을 움직이려고 했으면 아마 최소 4-5명이 낑낑거리면서 그 돌을 밀어야 됐고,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던 게 아니라 로마 병정 16명이 한 조가 이루어져서 지키고 있는데 그것은 발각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는 죽은 사형수의 시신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허가를 받도록 했습니다. 장례를 집례하기 위해서는 로마 당국의 허락을 받아야만 했는데 이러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었죠. 요한복음 19장 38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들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는 누굽니까? 당시에 로마의 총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 총독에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 시체가 가서 내가 장사를 치르고 싶으니까 허락해달라고 가서 허락을 구하는 장면이 성경에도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허락을 받아야만 했는데 그러한 허락을 받았다는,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가는 허락을 받았다는 이 내용은 이미 아리마대 사람 그때에 가져갔고 그 이후에는 없었죠. 그 가져간 건 왜 가져갔냐면 장사하기 위해 가져간 겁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안치하기 위해 허락을 받았던 겁니다. 그렇다면 시체를 빼기 위해서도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그 어떠한 기록에도 예수님 시체를 가져왔다는 허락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파수꾼들이 졸았다. 16명이 졸았다. 과연 가능할까요? 16명이 돌아가면서 자나요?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깨어 있었다면 절대 가져갈 수가 없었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를 쌌던 세마포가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그 세마포는 그 무덤 옆에 잘 개켜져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시체를 가져가는데 세마포를 두고 갔을까요? 시체를 가져가려면 한 번에 다 가져가야 되는데 세마포만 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3절로 7절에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무덤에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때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굽으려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여 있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세마포는 시체를 싸는 겁니다. 다 풀어가지고 그 시체만 가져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시체를 가져가려면 세마포 채로 시체를 가져가는 것이 맞는데 세마포는 거기에 개켜져 놓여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부활을 사기치기 위해서 했다라는 이 주장, 참으로 신빙성이 떨어지는 주장이죠. 두 번째, 예수님의 기절설입니다. 예수님이 죽지 않고 잠깐 고통 때문에 기절했다가 깨어나서 자, 봐라 내가 부활했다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십자가형을 전혀 알지 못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십자가형은 로마에서 정말 많이 행해지는데 하루에 6,000명씩도 십자가에 처형했다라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익숙한 것입니다. 이게 익숙하다는 것은 시스템화되어 있다는 것이고 시스템화되어 있다는 것은 숙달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병정들은 십자가에 달려있는 사람들을 확인하고 죽지 않았으면 절대 내려놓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죽음을 확인합니다. 어떻게 확인하냐? 창으로 심장 쪽을 찔러서 이 사람이 정말 죽었는지 마지막 확인 사살까지 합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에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 중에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확인 사살을 한 것이죠.
예수님이 기절했다면 창이 들어왔는데 악 하면서 깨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기절설 역시도 완전히 허구요, 불가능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성경을 볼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한 도마라는 제자가 나옵니다. 이 제자가 예수님을 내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운데 서서 도마에게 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저들에게 첫 말씀이 바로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염려, 불안과 초조, 자신의 미래에 대한 어떤 막연한 염려로 살아가고 있는 것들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믿냐? 부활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은 이 삶이 끝이 아니라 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죽고 난 이후에는 영원한 생명의 부활에 이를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가운데 우리의 인생의 중심에 서셔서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평안 없이 살아갑니다. 개인의 감정 기복과 세상의 유행과 시류를 따라 물질의 많고 적음을 따라 흔들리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나의 사명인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것, 이 사명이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이 사실 잃어버리고 물고기를 잡는 일에 열중하며 땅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가운데 찾아오셔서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믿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누군가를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 그것이 믿어지게 하셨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성경을 읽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이 성경을 알려주고 설명해주고 변증해줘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 3장 15절은 말하기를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소망에 관한 이유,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왜 이렇게 평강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왜 이렇게 담대하게 살아가는가, 왜 이렇게 다르게 살아가는가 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볼 때에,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어볼 때에 대답할 것을 준비하고 있으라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대답할 것이 바로 변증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혼이 계속적으로 그렇게 주님 앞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우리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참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분을 확실히 믿고요. 이제 제가 지금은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앞서 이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 이 부활주일을 준비하면서 내 주변에 내가 좀 전도하고 싶은 사람, 내가 더 주님께로 인도하고 싶은 사람, 이미 믿고 있지만 더 주님께로 가까이 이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부활주일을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 우리 병원의 많은 직원들이 또 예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더 많은 직원 선교회 안에 멤버십이 되었으면 좋겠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인볼브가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은 조금 이렇게 틀이 조금 더 이렇게 자유로운 형태이지만 조금 더 우리의 마음이 모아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의 포커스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변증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 어떻게 하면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제 곧 성경 공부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성경을 배우고 싶은 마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여러 가지 형태의 모습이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미 신앙생활을 하고 성경을 아는 분들에게 있어서도 성경을 좀 이렇게 주제별로 나누어서 난 성경 지식이 배우고 싶어, 이런 분이 있을 수 있고, 나는 이것을 아는 지식을 지혜로 삶으로 적용하고 싶어, 그런 영역을 어떻게 살아갈까, 그렇게 원하는 분도 있고, 또 지식도 있고 지혜도 있어서 나는 이제 사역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좀 제자를 삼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아예 신앙을 알고 싶고 기독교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처음부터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어떠한 형태든지 이러한 모습대로 잘 맞춰서 함께 성경을 배울 수 있는 과정, 그래서 복음화가, 직원 복음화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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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에 벽돌이 쌓아지듯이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나갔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부활주일을 앞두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 전도할 사람, 인도할 사람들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회를 보면서 예배나 혹은 교회로 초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의 모든 직원들, 특별히 신앙인들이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때 이 변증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 복음이 힘차게 부활의 복음이 증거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나님께서 부활에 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생명의 부활을 우리가 얻은 자들로서 담대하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이 병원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 영광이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흘려보내는 우리 사랑플러스 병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일터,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부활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담대하게 증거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사랑플러스의 직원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담대하게 이 일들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에 감화감동 역사가 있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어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예수의 생명의 부활로 평안을 전하는, 소망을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생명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소망을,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이 평강을 가지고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도하고자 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이 영혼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 영혼들이 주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공동체에 또 교회 공동체에 인도하여 그들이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아버지와 사랑 플러스 신앙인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병원 또 실력 있는 병원을 넘어 성령 충만한 병원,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병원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오늘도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소망이 넘치게 하실 것을 믿사오며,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 변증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